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가로되 랍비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네 죄로 인함이 오니이까, 자기 오니이까, 그 부모 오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및 전에 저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가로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혹은 그 사람이라 하며 혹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제 말은 내가 그로라 하니 저희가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저희가 가로되 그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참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소경된 사람을 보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이 소경으로 태어난 이 사람은 누구 죄로 이렇게 소경이 된 겁니까? 자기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 죄입니까? 소경으로 태어난 것을 죄로 인해서 소경이 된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질문을 듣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이 소경으로 태어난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이죠.
우리도 삶 가운데 병들 수 있습니다. 또 장애를 갖고 세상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누구 죄가 아니고요. 이 장애를 통해서, 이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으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신 이와 같은 말씀은 예수님은 항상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냐면 이것은 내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다. 이건 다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7장 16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항상 이 믿음을 갖고 이 땅의 삶을 사셨습니다. 자신에게서 나오는 모든 능력이나 자신에게서 나오는 모든 교훈과 언어와 말씀이 자기 것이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성도도 이래야 됩니다. 성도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입으로 또 우리의 행실로 나오는 모든 행실과 언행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이 나를 다스린다는 것, 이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스스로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로부터 보냄을 받았음을 계속 얘기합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내용이 있죠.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나를 보내신 이. 아버지께로부터 보냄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나 말씀 자체가 예수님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의 것이라는 이 의식이 늘 예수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또 성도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과 그분의 가르침대로 나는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대사입니다. 대사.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대사고 정권 대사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권 대사입니다. 정권 대사가 보내신 이의 뜻을 거슬려 자기의 일을 할 수 있나요? 그렇게 할 수 없죠. 보내신 이의 뜻을 따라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보냄 받으신 것은 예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집니다. 요한복음 17장 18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너희를 세상에 보내었노라. 요한복음 20장 21절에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성도로 이 땅에 산다는 것은 보내심을 받은 사명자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저도 파라과이에서 선교사로 살아가고 또 이 말씀을 듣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파라과이에서 이제 저와 함께 저희 교회에서 선교 사역을 동역하시고 또 파라과이에 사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꼭 파라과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어디에 우리가 흩어져 살든 보냄을 받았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보냄받은 자로 파라과이에, 미국에, 아프리카에, 동남아시아에, 한국에 살고 있다. 이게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성도 역시 빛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나는 세상의 빛이로라. 그 영이, 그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에 우리도 이 땅에서 세상의 빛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을 뜨게 하셨음에 집중하십시오. 세상에 빛 되신 예수님께서 어둠 속에 있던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빛 되신 예수의 사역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그렇게 사셨고 그 빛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셨습니다. 눈이 열리는 사역.
성도의 역할도 여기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눈이 열리지 않은 우리의 주변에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 어둠 속에 갇혀있는 그 영혼들의 눈을 뜨게 하는 것입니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광명의 빛으로 나오게 말씀을 전하는 것, 그게 성도의 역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이 말씀 갖고 하루를 살아갑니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여 주셨사오니 오늘 삶 가운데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